반갑습니다. 밀양 가인 부동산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밀양시내 인근 계곡접한 농막입니다. 소재지는 밀양시 활성동이며 읍면이 아닌 토지로 공시가격이 높은 마을의 끝부분입니다. 토지 위에 농막이 한 동 있으며 창고 같은 하우스도 한 동 설치되어 있어 다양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현재 지주분이 토지를 묵혀두어 어수선하지만 텃밭을 만들고 조금만 관리를 하시면 깔끔한 주말 농장 땅이 될 것입니다. 농막 옆에는 사시사철 계곡물이 흘러가며 마을의 끝자락이라 조용하고 독립적입니다. 농막 옆에 현재 대추나무가 여러 그루 있어 가을에 몸에 좋은 대추도 수확할 수 있습니다. 물소리 졸졸 흐르는 계곡의 모습입니다. 도로는 교행은 힘들겠고 승용차 한 대가 진입할 수 있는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이제 농막의 내부를 살펴볼게요. 농막은 신고하고 6평을 지었으며 농막 안에 주방, 욕실, 다락까지 완벽하게 시설해 놓았습니다. 지주분이 주말에 왔다 갔다 하는 주말 농장이라 살림살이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와 있어요. 욕실도 깔끔한데 불을 켜지 않고 찍어 영상이 어두운 점 감안하고 봐주세요. 밀양 IC 5분 거리, 단장천 인근 접근성 좋은 마을의 끝입니다.
다락으로 올라가 볼게요. 다락에는 살림이 많아 비좁아 보이지만 어른 2명이 잠을 잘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부산, 김해, 울산, 양산의 1시간 이전의 거리이며 단장천이 가깝고 계곡을 접하고 있어 주말 농장으로 사용하기 참 좋은 위치입니다. 그럼 오늘의 매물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용도지역, 계획관리지역, 지목은 답, 면적 559제곱 169평, 토지위에 단독 지하수, 농막, 하우스 한 동이 각각 설치되어 있습니다. 매매 금액은 1억 1,900만 원입니다. 단독 지하수의 모습입니다. 자세한 사항은 전화 상담 주세요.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